네, 안녕하세요. 사 차 산업혁명 미래인재 양성교육을 선도하고 있는 저희 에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코딩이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코딩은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꾸어서 프로그래밍을 하는 것을 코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사 차 산업혁명 미래인재 양성교육의 첫 발을 프로그래밍 교육을 통해서 보다 심도 있는 웹사이트 개발 결과물 포트폴리오를 누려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자, 일 단계 파이썬 기초부터 시작해서 이 단계 자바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넘어가고 삼 단계인 C 언어, C 플러스 플러스라고 하는 하드웨어 부분까지 넘어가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두이노를 응용한 스마트팜 구현과 실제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한 캐릭터 제작, 쓰리디 시제품 제작을 이용한 여러 가지의 상품 제품을 기획하고 만들어보는 수업을 현장에서 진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수업을 통해서 무엇인가 결과물을 보고 짜보고 창작해내는 수업을 진행해 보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면 애니메이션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turtle 그래픽이나 실제 결과물로 움직일 수 있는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다양한 수업을 직접 현장에서 만나보고 찾아가는 미래인재 양성교육을 선도하고 있는 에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입니다.
컴퓨터는 사람이 시키는 일만 해. 컴퓨터에게 일 시키려면 코딩이 필요해. 게임도 만들고 로봇도 움직이지. 여러 가지 기계들도 움직여. 드론을 조종해, 로켓을 발사해. 음료 자판기에서는 원하는 게 나오지. 코딩을 시작하기 전에 알고리즘부터 알아봐. 컴퓨터가 무엇을 할지 어떻게 할지 생각해. 컴퓨터 할 일의 방법, 순서, 명령어, 이 모든 걸 정확하게 조합하는 게 알고리즘. 컴퓨터가 일할 수 있게 만든 알고리즘에 따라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명령하는 것이 코딩이지. 컴퓨터가 알아듣는 언어는 뭐가 있을까? C, 자바, 파이썬 등 여러 가지 다양해. 컴퓨터는 사람이 시키는 일만 해. 컴퓨터에게 일 시키려면 코딩이 필요해. 게임도 만들고 로봇도 움직이지. 여러 가지 기계들도 움직여. 드론을 조종해, 로켓을 발사해. 음료 자판기에서는 원하는 게 나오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를 저희 연수동에 위치한 에드인소프트 충주 연수코딩센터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코딩을 시작하기 전에 알고리즘부터 알아봐.
자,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경험해보고 새로운 애니메이션 게임을 창작해보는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진정한 미래에 우리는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가 무엇을 할지 어떻게 할지 생각해. 컴퓨터 할 일의 방법, 순서, 명령어, 이 모든 걸 정확하게 조합하는 게 알고리즘. 컴퓨터가 일할 수 있게 만든 알고리즘에 따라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명령하는 것이 코딩이지. 컴퓨터가 알아듣는 언어는 뭐가 있을까? C, 자바, 파이썬 등 여러 가지.
찾아가는 소프트웨어 교육으로 우리가 젊음의 거리를 선도하는 저희는 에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파이썬이라고 하는 프로그래밍 language 언어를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파이썬이라고 하는 언어는 빅데이터, 인공지능의 분야에 주로 쓰이는데, 우리가 보통 파이썬을 가지고 웹사이트를 개발하는 사실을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웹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하는 연습을 선생님과 함께하는 즐겁고 재미있는 소프트웨어 캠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가 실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나 jQuery로 웹사이트를 개발을 해서 이 웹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사용자에게 직접 보여주는 Frontend 영역과 이 서버에서 보여지지 않는 backend 영역을 frontend와 backend로 나눠서 기초부터 차근차근 진행을 합니다. 자, 우리는 파이썬 프로그램 언어를 일 대일로도 지도하고 찾아가는 소프트웨어 교육, 바로 에드인소프트는 초, 중, 고등학교 방과후 교육 위탁사업을 선도하고 있는 저희는 충주지역 지역사회 스타트업 에드인소프트입니다. 자, 지금 바로 에드인소프트 코딩 교육 아카데미로 여러분을 초대하며 어, 직접 저희 체험 스페이스로 오셔서 파이썬, C 언어, C 플러스 플러스라고 하는 프로그램 language 언어를 한번 교육 받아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자, 인공지능 시대, 드디어 빅데이터 시대는 사 차 산업혁명 미래 시대의 주역인 여러분이 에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로 오셔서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교육을 일 단계부터 이 단계, 삼 단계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단계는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로 기초 문법이 탄탄히 되면 이 단계인 자바로 넘어가는 마법인데, 자바 프로그램 language 언어에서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이용해서 웹사이트를 구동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차근차근히 지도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강사들로 구성되어 있는 에드인소프트 코딩 교육 아카데미 센터인 연수동에 위치해 있는 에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 꿈길에 선정되어 있는 충주 디지털 새싹으로 내년 상반기 소프트웨어 교육을 대비하고 있는 저희는 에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프로그래밍 실력을 저희 스페이스에 오셔서 자유롭게 보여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여기 아이들 코딩 수업도 제가 연수동에서 하거든요. 이런 로봇이나 이런 것들 사려고도 코딩만 배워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런 로봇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게 재밌게 요거 연수동에서 명함 한번 드릴까요? 관심 있으시면. 네. 그죠? 왜냐면 이런 거 관심 있으실 것 같아서. 아이가 지금 배우기가 너무 좋은데, 제가 이렇게 연수 코딩 센터도 하고 여기 보면 에드인소프트라고 있어요. 이번 주, 이번 주등학교 바로 근처에 있어서 연, 이번 주 오셔서 연수동 구백구 호로 오시면 아이들 강의실에서 수업도 해요. 이렇게 파이썬이나 저희 코딩 수업도 하고 있어서 제가 수업 끝나고 가서 이거 다 들고 여기 나오거든요. 근데 이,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주문, 주문하면 있어가지고 이건 초등학교, 중학교들은 보통은 마이크로비트 아니면 아두이노라고 이게 다 센서거든요. 그래서 아두이노로 스마트폰도 직접 개발할 수가 있고 이거예요. 혹시 뭐 둘 중 알, 이거 안녕? 몇, 몇 살이에요? 어, 세 살. 세 살, 세 살이면 제가 봤을 때 마이크로비트나 요거 좋아하겠다. 세 살이면 요거. 이런 것들을 조립해서 이게 올로 에이아이라고 있는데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하나 만들어 보는 거예요. 요, 요거는 진짜 수업 한테 얼마 안 해요. 이십만 원 정도? 그래서 이십만 원, 네, 주 이 회 해가지고 이십만 원에 한번 오시면 연수동이니까 한번 저한테 전화 주시고 내일이나 평일에 한번 오시면 수업을 받아볼 수 있어요. 신연수동 스타벅스. 네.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다 다양한 거 한번 궁-, 뭐 궁금한 거 혹시 뭐 코딩이 뭔지 알아요? 코딩? <laughs> 어, 뭐예요? 대답해봐. 아, 귀엽다.
말을 못해.
아, 그래. <laughs> 안녕.
네, 알았어요.
다음에 블록도 한번 궁금하면 연락 주세요.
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썬에 대해서 잠깐 맛을 한번 볼 건데요. 파이썬을 배우면 구문이 간결하고 기존공자도 배울 수가 있는 것이 파이썬 프로그래밍 language 언어입니다. 자, 우리가 파이썬이라고 하는 거는 보면 어떠한 특징이 있을까요? 파이썬을 배워서 플라스크 프레임워크나 디제이장고 프레임워크를 배우면 다양한 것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열한 가지 애니메이션 게임과 다양한 것을 창작해보면서 선생님과 함께 다양한 시간으로 빠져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turtle 그래픽으로 여러 가지의 이모티콘이나 여러 가지를 개발할 수가 있고, tkinter 모듈을 사용하면 파이썬을 이용해서 지유아이 방식의 graphic user interface 방식을 개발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래밍 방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파이썬을 이용해서 웹 앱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하고 서버를 개발해 보면 여러분들이 미래 인재에 양성할 수 있는 첫발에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이썬을 이용해서 다양한 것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파이썬을 가지면 여러 가지의 웹 앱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파이썬 프레임워크 중에 플라스크 프레임워크랑 파이썬의 디제이장고 프레임워크를 사용하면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 볼 수가 있는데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다양한 진로직업 체험을 여러 가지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미래인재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꿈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에드인소프트는 자, 충주시 연수동 번화가에 위치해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누려볼 수 있는 곳인데요. 여러분들이 다양한 상상력과 창의력을 지금 바로 에드인소프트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파이썬을 통해서 다양한 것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서 data scientist나 데이터 분석을 경험해보는 시간이 있습니다. 자, 파이썬 플라스크 framework를 사용해서 웹 앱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하는 방법을 직접 해보고 하나하나 결과물로 익히는 건데요. data scientist라고 하는 전문가는 뭐냐면 데이터를 추출하거나 데이터를 가공하는 전문 인력을 data scientist라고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직업군을 인공지능 전문가, 데이터 전문가라고 하는 직업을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미래인재 전문 직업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